음력으로 사월 팔일 석가모니 오시는 날이라고 해서 부처님 오시는 날, 부처님의 그 사상을 잘 알아야 되겠죠. 연꽃처럼 생긴 연꽃 등에다가 한다고. 연꽃의 의미는 자비, 청결. 자비 청결인데 돈 벌어주세요 이러면은 벌어주겠어요? 안 벌어준다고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꽃도령입니다.
선생님, 오늘의 주제는요. 선생님이 저번에 이제 영상에서 일 년 중에 이제 가장 큰 행사는 두 가지가 있다고 하셨는데, 자, 부처님 오신 날 연등을 밝히면 좋은 점과 그다음 연등을 꼭 밝혔으면 하는 사람들, 뭐 이런 분들 있으실까요?
네. 일단 있고요. 근데 이게 선생님들이 오해를 하실까봐 일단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무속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동지와 부처님 오신 날이다가 아닙니다. 그건 확실히 아니고요. 저희 기준이고요. 다른 분들은 이제 뭐 홍수맥이라든지 아니면은 대보름맞이 아니면 칠성맞이, 무속은 거기 더 가깝죠. 가까운데 제가 그렇게 하는 이유는요, 저는 기도는 다니지만 행사를 막 계속 접수를 받고 달달이 그렇게 하지는 않아요. 접수를 하는 사람도 부담스럽고 받는 사람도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하지 않고 동지맞이는 일 년에 열두 달을 막아야 되기 때문에 홍수매기로 하는 거고요. 삼재풀이랑 같이. 부처님 오시는 날은 제가 태어난 날이죠. 일단 첫 번째로는 제가 태어난 날이 부처님 오신 날 태어났는데, 그게 저는 솔직히 부처님을 모셔가면서 이렇게 솔직히 엄청 청결하게 그렇게 자비롭게 그렇게 살 자신은 솔직히 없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하지만 저는 부처님 오신 날이 제 생일이라서 그런지는 몰라도 신내림을 받고 엄청나게 많은 꿈을 꿨어요. 진짜 부처님에 관련된 꿈은 거의 다 꾼 것 같아요. 음력으로 사월 팔일 석가모니 오시는 날이라고 해서 부처님 오신 날이라고 하죠. 제 기준이에요. 사람들이 착각을 하시는데 등을 밝히면 좋다라고 하지만 등을 밝히면 좋죠. 일 년 중에 대보름이 가장 크고 팔월 십오일, 일월 십오일 이 큰 보름달이 떠요. 그 중간에 껴서 키지 못하는 사람들을 이 연등으로 피워라 라고 한단 말이죠. 근데 이거를 피우는데 저는 솔직히 전구로 피우는 불빛에 대한 성불은 저는 솔직히 없다라고 봅니다. 초를 띄우는 이유가 그거예요. 초가 녹으면서 초가 꽃이 피는 사람이 있고, 초물이 흐르는 사람이 있고, 다리를 놓는 사람이 있고, 여러 사람이 있어요. 그걸 보면서 이 일 년을 점친단 말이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부처님 오시는 날을 할 땐 당연히 연등은 달죠. 제가 이제 법당 위에다 달죠. 작년에도 약 오백 개, 사백 개 정도를 했는데 그거 말고 그 밑에다가는 초를 다 띄워요. 초와 작은 곡식을 띄운다고요. 작은 곡식을 과일과 조그만 개인상으로 해서 조금 조금씩 다 이렇게 한단 말이죠. 그렇게 해서 위에서 이제 이십사 시간 기도를 하죠. 이십사 시간 기도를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초를 가지고 산을 돌죠. 그런 말이 있잖아요. 부처님 오시는 날 등을 세 군데 절에서 올리면은 좋습니다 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아는 사람들은 세 군데 절에다가 자기 등을 띄워요. 근데 그거를 제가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세 군데 산에다가 초를 띄워줘요. 저는 초를 띄워서 부처님 오신 날을 마무리를 하죠. 여러분들 잘 알아야 돼요. 부처님 오신 날, 부처님의 그 사상을 잘 알아야 되겠죠. 무에서 무예요. 맨몸으로 태어났으면 맨몸으로 가라. 무소유잖아요. 무소유. 어디다가 띄우죠? 연꽃처럼 생긴 연꽃 등에다가 한다고요. 연꽃의 의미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연꽃의 의미는 자비, 청결 이런 거예요. 자비 청결인데 돈 벌어주세요 이러면은 벌어주겠어요? 안 벌어준다고요. 무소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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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신 분이 무슨 돈을 벌어줘요. 돈 벌어주는 게 아니에요. 건강을 점치고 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산에다가 올리자라고 했던 거는 어쨌든 사람은 뭐든지 다 사업이라든지 돈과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절에다가 띄우지 않고 산에다가 띄워서 이 사람들한테 금전재수를 올리자라는 의미로 저는 산에다가 띄우고, 위에다가 띄울 때는 오로지 건강, 가정, 화목, 산에다가 할 때는 거기에 있는 금전의 재수 아니면 취업 이런 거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정말 잘 알아야 되는 게 사상을 잘 알아야 돼요. 부처님이 원하는 사상, 하나님, 예수님이 원하는 사상을 잘 알고 그분한테 빌어야지 성부를 보는 거예요. 그걸 아, 아셔야 됩니다. 근데 산에 올리는 거는 여러분들의 조상님한테, 신령님한테 올리는 거죠. 그래서 제가 절에를 많이 가는 사람들한테 항상 얘기하는 게, 여러분들 절에 가려면 내가 초를 초박스에다 놓고 초를 끼울 때 다음날 돼서 그 초가 그대로 살아있으면 가셔라. 근데 하루 키우고 빼버리는 경우가 많단 말이죠. 빼버리면 안 돼요. 그리고 그냥 스위치로 키는 등은 의미가 없다. 초를 녹이는 게 본인들의 업장 소멸도 하고 운을 틔우는 행위다. 그걸 명확하게 그 의미를 알고 행사에 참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선생님 말씀 잘 들었는데요.
네.
꼭 이런 사람은 연등을 좀 밝혔으면 좋겠다 하는 사람들이 있으신가요?
제가 연등을 키울 때 딱 두 가지 등으로 나눠서 켜요. 이제 뭐 소원 성취등, 그 영가등. 영가등을 키는 거는 이제 우리 이제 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 하얀 등을 핀다. 영가등은 하얀 등을 펴. 하얀 등을 펴서 이제 가는 길을 밝혀달라라는 의미로 영가등을 접수를 받고, 그리고 자신들의 이제 소원 성취를 한다라는 건데, 가정에 불화가 많으신 분들은 저는 무조건 했으면 좋겠다. 불화와 건강은 무조건 했으면 좋겠다. 사업재수 이런 분도 하셔도 상관없는데, 이제 아이, 아이는 욕심이 아닙니다. 내 아이가 잘 됐으면 좋겠어. 이건 욕심이 아니에요. 내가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어. 이거는 욕심이겠지만 내 아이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그게 아닙니다. 그래서 산에다 띄우는 이유도 아까 얘기했듯이 뭐 모든 분, 웬만한 분들 하셔도 크게 문제는 없어요. 하지만 아프신 분이라든지 집안의 화목을 위해서 비는 분들은 저는 필수적으로 했으면 좋겠다. 그때 뭐 한다고 해서 내가 뭐 특별하게 굿을 하고 그러진 않아요. 그때는 부처님 오신 날 거기에 맞게 굿을 한다는 거, 칼을 타고 이런 건 좀 웃기죠. 칼을 탈 수는 없잖아요, 부처님 오시는 날. 그래서 옥상에서 이십사 시간 등을 띄우고 초를 띄우고 그 다음에 산을 돌면서 산에다가는 이제 금전재수를 하기 위해서 개인당 세 개의 초를 세 개의 산에다가 띄웁니다. 산 선정은 제가 합니다.
선생님, 동지 행사 때는 이제 수많은 신도분들과 이제 뭐 새로운 분들 이렇게 모집을 하셨잖아요.
네.
초파일 행사 때도 어떻게 이렇게 모집을 하시나요?
아, 이게 지금 너무 일단 연등맞이의 행사에 참석해도 솔직히 별게 없거든요. 그때는 굿이라는 게 구경거리라는 게 있는데, 근데 등만 확인하는 건데 오셔도 뭐 크게 뭐 문제는 안 되겠지만 일단 장소는 협소하다. 많이 옥상에다 띄운다 하더라도 그때처럼 막 몇백 명 와버리면은 이제 여기 이제 일산 시내 저, 저 때문에 난리 났죠. 맞아 죽어야죠. 당연히 촬영은 할 거예요. 촬영을 해서 유튜브에도 올릴 거고 다 할 거기 때문에 그거는 뭐 그걸로 보셔도 되고, 난 무조건 내 등을 봐야 되겠어 하는 사람들은 잠깐 왔다가 등 한번 보고 이제 한번 본인도 한번 빌어보고 내 등 보고 내 초 보고 빌어보고 하는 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혹시 뭐 이제 동지굿 때와 다르게 이런 초파일 접수 방법이 따로 있을까요?
네.
접수 방법은 동일할 거예요. 그냥 유튜브에다 공지사항에다 올리겠죠. 접수는 길게 받진 않습니다. 저는 동지 때도 그랬지만 절대 길게는 받지 않고 짧게 받을 겁니다. 한 일주일 딱 요만큼만 딱 받고 받진 않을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초파일 연등에 대해서 좀 선생님께 많은 걸 들었는데요. 오늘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네.